안녕하십니까, 최혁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바로 우리 유리식과 무리식 단원 되겠습니다. 자, 그동안 우리 배웠던 내용들 쭉 한번 진단평가를 통해서 어, 내용 정리해 보고요. 그 다음에 좀 더 자세한 내용들 깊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은요, 교재 오십이 페이지의 진단평가, 그동안 우리 배웠던 내용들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다섯 문제 있는데요. 하나하나 내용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입니다. 자, 바로 비례식에 관한 내용인데, 자, 비례식 하면은요. 자, 일단은 우리 비례식에서 선생님이 수능과 관련해서 잊지 말아야 될 게 있다라고 그랬죠. 바로 뭐냐면 가비엘이라는 놈입니다. 놈입니다. 가비엘이. 자, 가비엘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이냐? 예를 들어서 A분의 A분의 어, L equal B분의 M 그 다음에 C분의 N이 이렇게 같다고 했을 때, 자, 각각을 더한 것들도 역시 B는 같아지더라 라는 성질이죠. 그래서 A 플러스 B랑 더한 것은 L 플러스 M이랑 더한 것과 같고, 그 다음에 B하고 C 더한 것은 M하고 M 더한 것과 같고, A하고 C 더한 것도 역시 마찬가지겠죠. L과 N 더해도 똑같다. 자, 셋을 몽땅 다 더해도 역시 동일한 값을 갖는다라고 그랬죠. L 플러스 M 플러스 N이다. 자, 그리고 이것에 적당한 어, 상수배를 해도 역시 같아지기 때문에 여기다 P배, 여기다 Q배, 여기다 R배 해도 똑같아지죠. 그래서 에이피분의 L, 엘피죠. 자, 요 놈은요, 역시 여기다가 Q배를 한 거랑도 똑같아요. 비큐분의 엠큐, 그 다음에 씨알분의 엠알. 자, 요 놈도 같아지게 됩니다. 요 세 개를 다 더한 것도 같아지죠. 그러니까 둘씩 더한 건 당연히 요 성질에 의해서 같아지니까 셋 다 더한 거 에이피 플러스 비큐 플러스 씨알 요 놈하고요. 그 다음에 엘피, 그 다음에 플러스 엠큐, 그 다음에 플러스 엔알. 자, 요 놈도 서로 같아지는 성질. 자, 이것이 바로 가비의 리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놈을 놓쳐서는 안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보기에 주어진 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보기에 주어진 거 보면요. 자, 일단 요 세 개가 같아진답니다. 자, 이 등호는 없는 얘기죠. 자, 그랬을 때 다음의 값을 구하여라 그랬는데요. 자, 일단 요것을 가비에 의해서, 가비엘이나 아니면은 비례식의 성질에 의해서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자, 요 놈을 갖다가, 요 놈을 갖다가 바로 K라고 둬버리면요. 자, X 플러스 Y는 몇 K? 삼 케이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삼 케이. 그 다음에 Y 플러스 Z가 몇 K가 됩니까? 사 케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Z 플러스 X에 해당하는 것이 오 케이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죠. 자, 이걸 가지고 X, Y, Z의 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계수가 동계수형일 때는 바로 더해서 해결해 보는 거라고 그랬죠. 자, X, Y, Z가 각각 두 개씩 있기 때문에 X 플러스 Y, Z의 두 배에 해당하는 것이 얘네들 몽땅 더한 거. 어, 그러면 구에다가 십이 케이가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몇 K다? 육 케이라는 사실 알 수가 있겠고요. 자, 각각을 구해보면 X 플러스 Y가 삼 케이, 얘네 둘이 더해서 삼 케이니까 Z가 몇 K예요? 삼 케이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Y 플러스 Z가 사 케이, 얘네 둘이 사 케이니까 여기가 이 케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Z 플러스 X, 얘네 둘이 더한 게 오 케이가 됐죠. 그러면 Y는 몇 K가 됩니까? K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X 대 Y 대 Z에 해당하는 비가 이 케이 대 K 대 삼 케이니까 이 대 일 대 삼이 된다라는 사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 그대로 쑥쑥쑥쑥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우리가 구하려는 게 뭐냐? 우리가 구하려는 건 바로 요 놈이거든요. 자, Y와 Z를 곱한 거, Y와 Z를 곱한 게 일, 삼 곱한 겁니다. 그러니까 삼분의, 그 다음에 X제곱이죠? X제곱 이는 사. 이렇게 되겠고요. 플러스, 그 다음에 제트엑스를 곱한 거랍니다. 그래서 제트엑스면은 제트엑스거든요. 삼이 육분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Y제곱이래요. 일이죠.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엑스와이를 곱한 거, X랑 Y를 곱한 거, 이죠. 이. 이분의, 그 다음에 Z제곱, 삼, 삼은 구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거 계산하라는 얘기죠. 통분하게 되면 육으로 통분돼요. 찍. 자, 삼, 이, 육, 이, 사, 팔. 그 다음에 플러스 일에다가 플러스 이, 삼은 육, 삼, 구, 이십칠이 되게 되는 거죠. 자, 정리된 결과는 육분의가 되겠고요. 자, 이십칠, 이십팔, 삼십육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은 육이 된다라는 사실 알 수가 있겠죠. 자, 정답 몇 번입니까? 바로 오 번이 정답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자, 다음 문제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비엘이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다음 이 번 문제 되겠죠? 이 번. 자, 다음 식을 간단히 하면 그랬습니다. 자, 이런 식을 갖다 우리 무슨 식이라고 얘기한다라고 그랬죠? 번분수식입니다. 번분수식. 자, 번분수식의 계산은 번복된 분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는데, 자, 계산 과정 어떻게 되냐면 A분의 B라는 분수가 분모에, 그 다음에 C분의 D라는 분수가 분자에 이렇게 있는 꼴이에요. 그러면은 안에 거 곱한 것이 분모로 내려와서 비씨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분자에는 바깥에 거 곱한 거 에이디가 된다라는 거죠. 바로 요 성질을 이용해서 계산할 수 있겠느냐라는 걸 묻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얘가 지금 어떻게 생겼냐면요. 루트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찍 일, 루트 이, 마이너스 찍, 찍, 루트 이, 마이너스 일에 마지막으로 분자에 일이 뿅. 자, 이렇게 생긴 놈입니다. 자, 이걸 간단히 하면 그랬습니다. 자, 일단은 안에 거부터 좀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자, 요거부터 뭐를 해줘야 됩니까? 유리화를 해줘야죠. 유리화.
자, 유리화하게 되면 요놈은 누구에 가까웠습니까? 켤레인 루트 플러스 일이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그러면 간단히 한 결과 중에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자, 요 부분을 간단히 하면 루트 이에서 요 놈을 뺀 거예요. 그러니까 루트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면 둘 다 부호 바뀌죠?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일로 바뀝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루트 이하고 루트 이가 사라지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만큼을 계산한 결과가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러면 요놈 간단히 해보면요. 얘는 루트 이, 그 다음에 얘가 통째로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분의 일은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앞에 마이너스가 하나 더 있으니까 플러스 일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분의 일을 간단히 하여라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이것 역시 이제 켤레가로 바뀌게 되니까 루트 이 마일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몇 번? 삼 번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다음 문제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 자, 삼 번 보죠. 자, 무리수가 서로 같을 조건, 바로 서로 같을 조건. 자, 요것을 갖다 우리 뭐라고도 표현하죠? 바로 상등이다 라는 표현을 쓴다라고 그랬죠? 자, 요런 상등, 즉 무리수의 상등을 이용할 수 있겠느냐? 그러면 과연 무리수의 상등이란 어떤 개념이냐? 무리수의 상등이란 어떤 개념이냐? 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예를 들면 이런 뜻이죠. A 플러스 B 루트 C 꼴이 있답니다. 자, 요 놈이 영이 되기 위한 조건을 찾는데요. 자, 일단 여기서 A, B는, A, B는 무슨 수여야 되냐면 A, B는 바로 유리수라는 조건을 가지고 있어야 되죠. 그죠? 그 다음에 C는 어, 정수, 정수, 자연수, 정수, 양의 정수, 양의 정수꼴, 양의 정수꼴. 양의 정수가 굳이 아니어도 되죠. 사실은 그냥 양수이면 해결이 되는 건데요. 자, 어쨌든 자, A, B는 유리수, C는 양의 정수라고 하고 보도록 합시다. 자, 그랬을 때 이것이 무리수의 상등, 즉 어, 언제나 영이 되기 위한 A와 B의 조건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요게 영이 되려면요. 얘는 유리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유리수하고 무리수가 곱해진 꼴이죠. 이렇게 더해져서 영이 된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 영이라는 숫자 자체가 무슨 수예요? 유리수가 되는 거죠. 그러면 유리수가 된다는 건 뭐예요? 여기에 지금 무리수인데 이 무리수가 죽어줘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 유리수가 갖는 값이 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B가 영이라는 조건이 이렇게 띵 나오게 되는 거고요. 자, B가 영이 됐어요. B가 영이 되면 여기 이렇게 쭉 사라지지 않습니까? 영에다 뭘 곱해도 영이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쭉 사라져버리니까 남는 게 A는 영이 남게 되죠. 그래서 A는 영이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무리수의 상등이라는 것은 바로 유리수 부와 그 다음에 무리수부의 계수, 이것이 각각 영이 돼줄 때 무리수의 상등이 성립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하나가 더 있죠.
자, A 플러스 B 루트 C 하고요. 이번에는 C, 어, D 플러스 E 루트 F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이렇게 하게 됐을 때는 어, 아니 잘못됐죠. 자, 여기는 C로 똑같아야 됩니다. 그죠? D 플러스 E 루트 A, B, C, D, E 루트 C. 자, 이렇게 서로 상, C, 루트 C가 같아야 되겠죠? 자, 이때는 어떤 놈이 바로 무리수의 성등, 어, 무리수의 상등을 만족시키느냐. 자, 넘겨서 이런 꼴을 정리를 해주면 되는데요. 그러지 않고 바로 좌우변의 계수를 비교해줘도 되는 거죠. 바로 유리수부는 유리수부끼리, 무리수부는 무리수부의 계수끼리 같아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는 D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B는 이가 된다라는 사실 알 수가 있겠죠. 바로 이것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무리수의 상등에 관한 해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보도록 하죠. 자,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x는 이 플러스 루트 이다 그랬어요. 자, 여기다 풀어보도록 할게요. x는 이 플러스 루트 이다. 자, 그 다음에 y는 뭐라고 그랬냐면요. 루트 이 마이너스 이다. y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이다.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때 ax 플러스 그 다음에 y 루트 b, y 루트 이죠. 자, 요 놈이 이엑스 플러스 b 루트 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죠? 자, 요 놈을 만족하는 유리수 에이비에 대해서 A에서 B 값을 뺀 값을 구하라. 자, 일단 엑스와이를 정리해줘야 되겠죠. X 대신에 집어넣으면요. A 배하라고 그랬으니까 이에이 플러스 루트 이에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y에다 집어넣으면 루트 이 배하랍니다. 이마 이 루트 이가 되겠죠. 자, 요 놈이 누구랑 똑같으냐? 이엑스배, 두 배 한 거죠. 사 플러스 이 루트 이. 자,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이 배 그랬죠? B의 루트 이 배, 루트 이 배랍니다. B 루트 이래요. B 루트 이. 그러면 여기에 플러스 누가 붙습니까? B 루트 이가 붙는 거죠. 자, 이렇게 정리된다라는 거 알 수 있네요. 자, 그러면 루트 이는 루트 이끼리 서로 같아져야 되니까 좌우변을 좀 정리를 해보면요. 여긴 유리수부가 이에이 플러스 이, 그 다음에 무리수부가요, 플러스 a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요 놈은 유리수부가 사, 그 다음에 무리수부는 b 플러스 이에다가 루트 이가 붙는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정리되는 결과는 유리수는 유리수부끼리 똑같아야 되니까 어, 이에이 플러스 이가 사가 돼야 된다라는 사실. 그 다음에 무리수부의 계수도 같아져야 되니까 a 마이너스 이라는 것은 b 플러스 이와 같아져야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왼쪽에서 a 나오겠죠? 자, a가 얼마 됩니까? a는 일이라는 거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a가 일이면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여기 뿅 넘어오니까 b는 마이너스 삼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a에서 b를 뺀 값이다 라고 그랬으니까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 돼버려서 구하고자 하는 정답은 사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정답 몇 번에 있습니까? 바로 오 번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다음 사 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보도록 하죠.
자, 사 번입니다. 자, 무리식의 계산 그랬는데요. 자, 여기서는 이제 강조하고 싶은 내용이 바로 요 내용입니다. 요 내용. 자, 이게 무슨 내용인가 한번 봅시다. 자, 혹시 떠오르나요? 바로 이것은 뭐에 관한 내용이에요? 음수의 제곱근이라는 놈이죠. 선생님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음수의 제곱근. 자, 요 성질입니다. 자, 우리 음수의 제곱근에는 선생님이 두 가지 패턴이 있다라고 그랬죠. 자, 어떤 것들이 있었습니까? 자, 첫 번째가 루트 a와 루트 b를 곱했어요. 자, 그랬을 때 루트 에이비가 되는 것인데 마이너스가 뿅 하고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다라고 그랬고요. 자, 또 하나 있죠? 또 하나 있습니다. 자, 곱셈이 되니까 루트 a를 루트 b로 이렇게 나눌 때입니다. 자, 나눌 때 원래 보편적으로는 루트 b분의 a가 돼야 되는데 이것도 마이너스가 뿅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도대체 어떨 때 그렇게 되느냐라는 거 꼭 알아달라고 그랬죠. 그죠? 자, 요 놈은 어떨 때 그렇게 됩니까? 바로 a가 영보다 크고 그 다음에 거짓말이죠. <laughs> a가 영보다 크면 안 되죠. 둘 다 음수일 때 마이너스가 튀어나가는 거죠. 그래서 a가 영보다 작고 b가 영보다 작을 때 바로 튀어나간다라는 거. 자, 두 번째 나눗셈일 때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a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b는 영보다 작을 때, 즉 분모만 음수일 때죠. 분모만 음수일 때 바로 성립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걸 가지고 각각의 부호 판단하는 내용들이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우리 학생 여러분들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러면 요거 나눗셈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서 우리 조건을 찾아내야 되겠죠? 자, 나눗셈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는 경우 a는 반드시 음수란 뜻이고요. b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양수 조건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걸 가지고 다음을 간단히 하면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식이 현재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루트 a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인가요? 마이너스인가요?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루트 a 마이너스 b의 제곱에 플러스 루트 b의 제곱을 간단히 하면, 자, 이것은 루트 a의 제곱꼴을 푸는 요령을 알고 있느냐죠. 설마 이제 요걸 모르는 우리 어, 학생 여러분은 없겠지만 선생님이 한 번 더 정리를 하게 되면 바로 루트 a의 제곱꼴은 누구를 푸는 것과 동일하다? 절대값 a를 푸는 것과 동일하다. 자, 그래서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바로 그대로 나오는 거죠. a가 되겠고요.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된다? 자, 반대로 나와야 되니까 a의 반대인 마이너스를 붙여준다라는 거죠. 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얘가 갖는 부호들을 결정해보면 a의 부호는 음수라고 그랬고요. 자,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의 부호 알아야 되겠죠. 자, 음수에서 양수를 뺐으니까 이거 음수입니다. b의 부호는 뭐가 되죠? 양수라고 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정리된 결과는 요거는 반대로 나오니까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요거 반대로인데 반대로가 또 있으니까 그대로 나오면 되죠. 요렇게.
자, 얘는 그대로 나오니까 플러스 b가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정리된 결과는 얼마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죠. 자, 마이너스 a 플러스 a 지워지고요. 마이너스 b 플러스 b 지워지니까 이러면 영이 됩니다. 영. 자, 이렇게 해서 정답 몇 번이라는 거 알 수가 있죠? 이 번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자, 마지막 우리 오 번 한번 문제 보도록 하죠. 자, 오 번 문제입니다. 바로 마지막 이중근호에 관한 내용이 돼 있죠. 그죠? 이중근호. 자, 이중근호. 자, 이중근호 정리 한번 해볼까요? 이중근호. 자, 이중근호는 이제 꼴이 두 개가 있죠. 어떤 꼴이냐면요. 어, 첫 번째는 합꼴, 두 번째는 차꼴인데요. 자, 어떤 모양이 돼 있어야 되느냐? 루트. 어떤 모양이냐? 루트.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에는 A 플러스 B 꼴이죠. 그 다음에 뒤에 부분이 플러스 루트 A, B 꼴입니다. 근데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게 누구라고 그랬죠, 선생님이? 여기에 이가 반드시 이렇게 있어야 된다라고 그랬죠? 자, 그리고 요 놈은 어떻게 정리가 되느냐? 바로 루트 A 플러스 루트 B로 정리가 된다 그랬어요. 조건이 하나가 있죠. 어떤 조건이냐면 단 A가 B보다 크다. 물론 양수 조건에서는 별 의미 없는데 음수 조건이나 양수 조건이나 하나의 패턴을 좀 동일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A가 B보다 크다고 쓰기로 합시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여기가 마이너스일 때죠. 마이너스일 때. 자, 이렇게 마이너스로 바뀌었을 때는요. 마이너스로 바뀌면 여기가 이렇게 마이너스로 바뀌는 거죠. 그죠? 바로 이중근호. 이렇게 되겠습니다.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일 때 한 번에 정리해 버렸어요. 자, 그러면 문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저놈의 그랬죠? 자, 뭐라고 그랬냐면요. 루트 삼 플러스 루트 팔이라는 게 몇 루트 몇이에요? 이 루트 이죠. 그죠? 자, 요거 이중근호 풀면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는 곱해서 이 곱하기 일이 나타나고요. 얘네 둘을 더하게 되면 삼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수가 나타나는 것은 얼마냐? 바로 큰 것을 앞에 쓰기로 했으니까 루트 이 플러스 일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죠? 바로 요 놈의 정수 부분을, 정수 부분을, 정수 부분을 A라 하고요. 그 다음에 소수 부분을 B라고 하자라는 뜻이 되겠네요. 자, 이때 뭘 구하여라 그랬냐면 B분의 일, B분의 일, 그 다음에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A 플러스 B분의 일이다 라는 거죠. 자, 이놈을 구하여라 그랬습니다. 자, 정수 부분, 소수 부분 나누면 될 텐데요. 자, 루트 이가 갖는 값이 대략 일 점 땡땡땡이죠. 거기에다 일을 더했으니 얘 전체의 값은 얼마입니까? 이 점 땡땡땡이 되는 거죠. 자, 정수 부분 얼마? 이가 되겠고요. 자, 소수 부분 어떻게 됩니까? 전체의 값에서 이를 뺀 거니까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네요. 자, 그럼 봅시다.
자, 요놈의 값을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요놈의 값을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b 대신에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되겠고요. 분의 일이 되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로 바뀌게 되겠고요. A 플러스 b입니다. A 플러스 b는 얘네들이 더한 거니까 그러니까 원래의 값이죠. 그러니까 루트 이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요놈을 계산한 결과입니다. 자, 요놈을 계산한 결과는 얘네들이 이렇게 켤레일 때는 그냥 바로 계산할 수가 있죠. 그쵸? 얘네들이 곱해버리면 일입니다. 쓸 필요가 없고요. 이거 올라가고 이거 올라가는 거니까 어, 좌측에는 루트 이 플러스 일이, 자, 그 다음에 빼기죠. 빼기. 그 다음에 우측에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자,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 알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은 루트 이는 앞뒤에서 사라져버리고 일마마 일이니까 플러스 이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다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오늘 이 시간은요, 선생님과 유리식, 무리식 진단평가 문제를 쭉 다루면서 그동안 배웠던 내용들 다시 한번 쭉 중요한 내용들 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 유제 문제, 아, 대표 문제와 유제 문제들 들어가서 좀 더 심도 깊은 어, 문제들 선생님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이 하셨고요. 복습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